오늘은 네사라 게사라와 관련하여 앞으로 있을 중대사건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컨텐츠에서 바이든의 바보짓과 영국 여왕의 주빌리 행사 불참을 미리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이든의 바보짓은 미국의 분유파동을 공식적으로 모르세로 일관하여 여론의 엄청난 뭇매를 맞은 것이고, 여왕의 주빌리 행사 불참은 여왕의 클론이 자주 드러나면 가짜인 것을 들통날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딥스의 하수인들이 이미 제거된 보스들을 믿고 어디까지 깝치는지 지켜보도록 화이트햇들이 디자인한 전략인 것입니다. 이 수장들의 행위는 매우 깜찍한 수준이고, 오늘은 국가적 차원에서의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산샤댐의 붕괴에 대하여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산샤댐에 대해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샤댐은 저수 용량이나 수력 발전량이 세계 최대임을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산샤댐 하부에는 방대한 규모의 비트코인 채굴 시설이 있고 씨씨피 코인의 정보센터가 있죠. 세계 최고 규모의 댐에서 발생하는 수력전기로 채굴과 관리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개인이 채굴을 좀 해보겠다고 몇천만 원 들여도 게임이 안 되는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산샤댐은 지리적으로 후베이성을 관통하는 양쯔강을 끼고 있어 공장이 많은 우한, 낭징, 그리고 샹하이를 지나는 강의 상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샤댐의 붕괴가 왜 불가피하냐면 대규모의 수자원의 불균형으로 야기되는 자연 파괴와 국가 주도의 불법 채굴 시설 및 우한 바이오랩을 한 큐에 공략하기 위함이죠. 일타 쌍피 또는 쌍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촉발 시점은 중국과 대만의 분쟁입니다. 이 시점에서 삼 차 세계대전 위협이 있겠지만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크게 동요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한이 주 타겟이고 난징은 어느 정도 피해를 입겠지만 상해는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피해는 상대적으로 미비할 것입니다. 댐의 붕괴 위험은 늘상 있어왔고 무고한 시민들 위주로 우선 대피 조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제적 수량 조절을 통해 타도시의 피해를 최소화한다고 합니다. 산샤댐은 바티칸이나 백악관과 함께 사라져야 하는 악마의 건축물로 상징되기도 합니다. 바로 카발들의 상징성을 매우 많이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이 현상을 멈출 수 없습니다. 지구의 차원 상승과 함께 여러분들도 의식적 성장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카발들과 그 하수인들은 남을 괴롭힌 만큼 고통을 받으며 사라져갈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과정을 지켜보고 계신 겁니다.